느낌이 틀리지? 아, 이게 느낌이 틀려요. 저도 너무 괜찮아요. 이거 사소한 거 별거 아니거든요. 이거 돌리면 돌아가요. 부하가 걸리겠죠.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참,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전에 ES 충전 예초기 가지고 이 과수원 밑에 여기 잔디를 다 그 풀 다 제거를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가스 예초기와 그 다음에 ES 충전 예초기를 가지고 했었어요. 근데 ES 예초기, 충전 예초기와 비슷한 타입이 이제 디월트라든지 뭐 계양이라든지 이런 타입들이 그랬잖아요. 그게 뭐냐면 모타가 앞에 있는 그 날 쪽에 모타가 붙어 있는 타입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드론날을 쓰면 그쪽이 좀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궁금했었어요. 차라리 가스 예초기나 엔진 예초기처럼 모타, 동력 부분이 뒤에 있고 그 앞에 부분이 기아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나라 오성 아시죠? 오성. 오성툴스에서 그렇게 된 타입의 예초기가 나왔어요. 요즘에 고사양, 볼트가 이렇게 높은 사양으로 나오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성에서도 지금 58V가 나왔어요. 제가 이 58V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하려고 또 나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오픈을 해볼 수도 있지만 미리 충전만 해놨어요. 제가 뭐뭐가 들어있는지 저도 잘 몰라요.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뜯어봤는데요. 지금 이 기계의 가장 큰 특징으로 보면 배터리가 이렇게 분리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오성 대표님한테 제가 여쭤봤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 이게 무거워서 쓸 수 있겠습니까? 이 배터리만 해도 지금 무게가 제가 알기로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들어봐도 2에서 3kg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뒷부분에 지금 제가 보니까 이렇게 그냥 꼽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꼽히는 타입인데, 그러면 이게 무게가 벌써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가스 예초기 쓰지 누가 충전 예초기 쓰겠어요? 그죠? 그래서 오성 대표님한테 ES를 본받아서 이렇게 멜빵 타입도 좀 하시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바로 말씀하시는 게, 아, 더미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깨에다 걸고 제가 이제 사무실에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이게 더미예요. 더미. 더미가 뭐냐면 이렇게 배터리가 이게 가짜 배터리거든요. 가짜 배터리 케이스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선만 이렇게 연결돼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되게 가볍죠. 요 가짜 배터리를 넣어서 이렇게 꼽아주고 꼽아주면 여기에 진짜 배터리가 있거든요. 여기 진짜 배터리가 있어서 이렇게 요 진짜 배터리를 요 옆에서 차고 이렇게 넣어서 요 뒤에 넣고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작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작동이 됩니다. 지금 얘가 그 배터리 빼고 4.4kg거든요. 요걸 다 했을 때 4.4kg예요. 그러면 ES 거보다 무거워요. ES 거보다 무겁습니다. 그런데 4.4kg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모터가 여기에 있어요. 모터가 요 몸통에 있고 여기에 일반 엔진이나 가스 예초기처럼 샤프트가 있잖아요. 샤프트 그대로 연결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여기 기어 박스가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니까 이런 기어 박스 이런 거는 기존에도 우리 매년 나왔잖아요. 그만큼 이 힘 전달이나 이런 게 되게 좋고, 또 하나는 제가 ES 거 예초기 찍을 때에 조금 걱정했던 사항들이었던 게 뭐냐면, 모타가 ES도 마찬가지지만 디월트도 마찬가지로 모타가 붙어있는 상황에서 모타와 기아가 다이렉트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무를 자르거나 뭘 하다가 이렇게 데미지를 한번 딱 쳐버리면 그게 기아와 모터에 바로 전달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조금 그 걱정을 했었는데, 이거는 여기에 샤프트가 다 연결이 되니까 그 샤프트에서 약간의 텐션은 잡아주지 않을까 라는 저의 생각이에요. 제가 충전 예초기 설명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충전 예초기 뭐 디월트도 있고 밀워키도 있고 웍스도 있고 계양도 있고 북성도 있고 여러 회사들이 있어요. ES도 있고. ES 충전 예초기 정말 잘 나왔어요. 오성 충전 예초기 써보면 알겠죠. 이제 어느 정도 나왔는지. 그런데 충전 예초기의 한계는 있습니다. 엔진 예초기와는 틀려요. 이 어떤 분들이 개중에 이렇게 해서 날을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거 괜찮습니다. 괜찮고 날을 요것만 써도 괜찮고 2도날을 써도 되고 요것만 써도 되는데, 주의사항은 이 줄날이 길어져 버리면 길어질수록 부하가 많이 걸려요. 얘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부하가 많이 걸리면 이 충전 예초기 같은 경우는 아무리 토크가 좋다 하더라도 그 토크 전달을 계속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부하를 감지하니까 자동으로 멈추겠죠? 그런 거 몇 번 하다 보면 충전 예초기가 힘이 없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이론 줄, 이 나이론 줄 자체가 부하가 굉장히 많이 걸리는 그 예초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오성거 예초기에는 요 커버에 칼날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칼날이 달려있는 건 뭐냐면 그 이상 쓰지 마세요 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아, 여기 구성품을 보면요, 꼬마대장 거 그게 들어있고요. 요게 기본 사양으로 들어있고, 그 다음에 충전기하고 배터리. 아, 그리고 요 배터리가 국산입니다. 국산이에요. 삼성셀을 이용해 가지고 만든, 요 안에 뜯어보면 다 삼성셀이 들어가 있고요. 국산 삼성셀을 이용해서 국내에서 조립한 배터리예요. 요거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커버, 그 다음에 손잡이. 네, 커버 조립은 뭐 간단하죠. 얘도 제가 칭찬했었죠. ES에서 리벳 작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커버가 오르락내리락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실 때 요거 높낮이를 조정 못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딱 고정이 돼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칭찬해요. 이건 ES를 따라했나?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카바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움직이질 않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거 꼽아주시면 요 밑에다가 이렇게 꼽아주십니다. 이렇게 꼽아주시면 여기에 카바를 꼽았을 때 이 나이론 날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서 잘리거든요. 저는 정석적으로 그냥 나이론 날과 이도날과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해볼게요. 요 손잡이는 요 위에다 조립할 때 요 높이가 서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에 저는 해서 요 앞부분에 많이 설치하는 편이에요. 제 키에서는 한 요 정도 높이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강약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뺄 때는 요것만 딱 빼면 바로 빠져요. 이렇게. 되게 편해요. 일자 날을 가지고 먼저 해야 되니까 날 조립하실 때 요 옆에 빨간 거 그거 가지고 옆에다 넣어주시고, 이거는 엔진이나 거의 다 비슷해요. 그리고 요거를 흘러주시고, 여기 만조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 그럼 여기 기존에 들어있는 요 250mm 가지고 먼저 커팅을 해볼게요. 요 날을 꼽아주시고 이 위에 윗만조 똑같습니다. 이건 기본 예초기들 대부분 다 그러죠. 요 상태에서 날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잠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항상 제가 뭐라 그랬죠? 손으로 돌려보라고. 그죠? 조립을 하실 때는 일반 예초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꼽아서, 그렇죠? 꼽아서 요 뒤에 거 이렇게 돌려주시면, 아, 요거는 좀 틀리네. 이렇게 한 다음에 눌러주시면, 그죠? 맞았죠? 이렇게 맞은 다음에 여기를 꼭 잠가주세요. 오, 요 잠그는 부분도, 오, 이건 사소한 거 신경 되게 많이 썼는데요? 오, 이 잠그는 부분도 손이 이렇게 딱 돌아가게끔 요 홈을 다 파놨어요. 오, 감동하려고 그랬어요, 저. <laughs> 감동하려고 그랬어요. 오, 신기한데? 배터리 꼽을 때는 요 뒤로 이렇게 되잖아요. 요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여기 배터리 체크가 돼요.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전원을 켜니까 이렇게 되고요. 여기 high, low. Low로 했을 땐 불이 꺼지고 하이로 하면 이렇게 불이 켜져요. 그러면 로우로 해놓고 방아쇠를 당겨 볼게요. 오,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 되게? 오, 하이로 한번 해볼까요? 짜잔, 여기 나왔습니다. 제가 오성 거를 이렇게 맸어요. 맸더니 무게 밸런스가 맞아요. 이렇게. 그리고 오성에서 요 나온 요 앞치마인데, 앞치마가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되게 덥잖아요. 근데 이렇게 바지 스타일로 이렇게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 요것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직접 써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항상 안전장구 아시죠? 저는 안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고글을 쓰면 좋은데 고글을 쓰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오성에서도 이 망이 나오긴 해요. 하지만 오성 거보단 인터텔론 이 제품이 더 좋아요. 인터텔론 요거 끼면 가운데 이거 올라간다 그랬죠? 요거 가운데 이게 가니까 되게 밝아요. 그러니까 이런 풀도 되게 밝게 보여요. 저단으로 먼저 잘라 보겠습니다. 스위치 on 켜고 이 상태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제가 이걸 지금 해보니까 요 뒤에가 좀 더 당겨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무게 밸런스를 조금 옮겼어요. 요렇게 앞으로 좀 처지게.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여기를 또 커팅을 해볼게요. 보세요. 요번엔 고속으로 해볼게요. 하겠습니다.
힘은 좋은데 이 뒷부분을 이렇게 계속 잡고 있는 게 좀 힘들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니까 그 부분이 좀 힘들어요. 그러면 이 힘이 좋으니까 제가 300mm 짜리 날로, 일자 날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좀 풀이 보시면 알겠지만 좀 길어요. 그리고 풀이 이렇게 감기는 풀이라 잘 안 잘려요. 근데 이걸로 하니까 잘 잘려요. 제가 여기 어깨가 좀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깨끈 얘를 뺐어요. 빼고 요 예초기를 지금 한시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한해서 뭐 고강도 어깨 밴드라고 요걸 주신대요. 요걸 주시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고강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저도 해보려고. 근데 이게 거는 게 기존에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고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고 요건 좋아요. 근데 요 앞에 이렇게 거는 게 있어요. 요걸 보니까 이게 고무줄처럼 이렇게 늘어나요 또. 그리고 요 호스 반도가 들어있어요. 그래갖고 아, 이 반도를 여기다 이렇게 쪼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조이고. 요 상태에서 요거와 요거를 이렇게 걸어주면, 어? 좀 가벼운 것 같긴 하네. 신기하다. ES 예초기 할 때 드론날을 달아서 요 앞에가 가벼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 느낌이에요. 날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풀러서 풀어주시면 되죠. 이렇게 풀어주시고 요거를 빼주시고 요 상태에서 그냥 잠궈 주시면 돼요. 손으로 그냥 잠궈도 돼요. 얘는 요 줄날입니다. 줄날 스위치 끼고 하이로 놓을게요. 하이. 땅에다가 지금 이렇게 하면 최대한 길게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그럼 끈이 지금 잘렸어요. 잘렸어요. 이대로 한번 잘라 볼게요.
또 멈췄네? 지금 두 번째 멈췄거든요. 근데 배터리가 어느 정도 용량인가 했더니 지금 3칸이 있어요. 근데 이 원래 충전 예초기에서는 이게 부하가 좀 많이 걸리긴 해요. 근데 요 끈이 딱 요 정도 길이면 제가 좀 이따 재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멈추면은 모르겠어요. 예초기 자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그렇게 멈추긴 하는데 좀 더 짧게 써야 되는 건지 한번 이대로 더 해볼게요. 이대로 요만큼을 더 한번 해볼게요. 키고 하이로, 저속 말고 하이로. 이거 힘 되게 좋아요. 오, 저 그냥 막 땅에다 막 이렇게 내리 꽂았거든요. 오, 괜찮은데요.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지가 부하가 걸리면 멈춰요. 멈췄다는 얘기는 부하가 걸렸으니까 조금만 쉬었다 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다 그래서 뭐 바로 작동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 상태에서 돌리면 바로 가요. 이렇게 하다가 부하가 이렇게 걸리게 하면 멈춰요. 제가 억지로 지금 눌러서 부하가 걸리게 했죠. 다시 또 돌리면 돌아가요. 부하가 걸리게 했죠. 또 돌아가요. 그러니까 부하가 걸리면 스스로 지가 멈추는 것 같아요. ES 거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충전 예초기는 12cm에서 15cm 사이 정도, 그 정도 써주시는 게 이 부하가 제일 안 걸리는 그 사이즈더라고요. 그래서 길게 쓰시면, 요 칼날이 없었으면 길게 쓰면 그 카바에 막 닿고 이렇겠죠. 근데 이 칼날이 있으니까 거기서 딱딱 끊겨서 내가 이걸 많이 쳐도, 실수로 세네 번 쳐도 여기서 다 커팅이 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되게 좋고, 그 다음에 의외로 제가 이거 돌아갈 때 부하가 걸려서 멈췄었잖아요. 그걸 보신 구독자님이나 소비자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게 차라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너무 힘드니까 조금만 쉬었다 해요. 아니면 요 정도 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라는 신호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자주 계속 멈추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깊이 넣었을 때 그 느낌이 왔었어요. 저도 깊이 넣었을 때 그때 멈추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억지로 해봤잖아요. 땅에다 짓눌러 봤거든요. 짓누르니까 멈췄어요.
진 누르니까. 아, 그래서 딱 멈추는데 여기 멈췄을 때 그 온도를 이렇게 재봐도 그 내부 온도가 러닝 타임 때 60도 정도 나왔는데 멈췄을 때도 봐도 그냥 60도예요. 얘가 막 한 70도, 80도 이렇게까지 올라가거나 연기가 나거나 그러진 않았었어요. 그리고 아까 요거 제가 연결했었잖아요. 오, 확실히 편해요. 이번에 오성 거 이 제품 예초기, 충전 예초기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한시적으로 아마 올해만 이거 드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요거 서비스로 드린다 그러더라고요. 요거는 꼭 이 예초기만이 아니어도 그 충전 예초기나 뭐 아니면 저기 뭐야 그 LPG 예초기나 일반 예초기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꼽아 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돌려보세요. 지금 배터리 양을 체크해 보면 배터리 2칸 남았어요. 250mm 요 날도 자르고 그 다음에 요 나이론 날도 잘라 봤잖아요. 여기 마지막으로 이제 드론 날 잘라 보면 배터리가 다 다를 것 같아요. 네, 제가 여기 또 왔어요. 엄청 많이 커팅했죠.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 아버지가 저보러 예초기 이거 찍는다 그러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조금만 자르고 내비둘게 그랬는데 <laughs> 너무 많이 내비두셨어. <laughs> 제가 해보는 데까지 해볼게요. 하이 상태로. 소리 좋아요. 요 앞에가 좀 뜰라 그래요. 요대로 해볼게요. 요 앞으로 오세요. 제가 커팅하다 보니까 이쪽 팔이 되게 아프더라고요. 왜냐면 계속 누르게 되는 그 이유를 알았어요. 지금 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 아까 줄날 한다고 밑에 아답터를 이만큼 댔잖아요. 그게 여기에 닿으니까 이게 잘 안 잘리니까 자꾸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근데 그 밑에 줄날 카바를 뺐어요. 지금 요 상태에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H로 해서. 그러면 제대로 지금 잘리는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배터리가 끝났어요.
느낌이 틀리지? 아, 이게 느낌이 틀려요. 저도 지금 자르면서 느꼈는데, 아, 제가 아직 도시농부 초짜라. <laughs> 우리 끝날을 사용할 때, 나이론날을 사용할 때는 이 밑에 아답터를 대는 게 맞는데, 그 일자날이나 톱날을 사용하실 때 밑에 아답터를 대면 안 돼요.
제가 배터리 사용량을 알기 위해서 총 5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날이 없는 상태에서 무부하 가동을 해봤고, 두 번째, 세 번째는 2도날을 꼽고 저속으로 했을 때와 고속으로 했을 때, 마지막으로 나이론 날을 꼽고 저속으로 했을 때, 고속으로 했을 때 무부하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위 도표처럼 나왔습니다. 요건 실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나온 결과니까 이대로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성 거 요걸 봤는데 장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장단점은 뭐냐면 ES 예초기는 되게 가벼워요. 등에다 이렇게 매니까 되게 가벼워요. 2.7kg 밖에 안 되거든요. 얘는 4.4kg예요. 그냥 이렇게 빈 걸로 들었을 때도 4.4kg입니다. 그 이유는 여기에 샤프트가 다 들어가요. 그죠? 샤프트가 돌려줘야 이 날을 돌려주니까. 얘는 모타가 뒤에 있어요. 모타가 뒤에 있다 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 요 바닥에 있을 때는 기아가 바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돌이라든지 나무에 딱 때렸을 때 데미지가 크거든요. 데미지가 큰데 얘는 샤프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텐션이 있어요. 샤프트의 텐션이. 그리고 얘는 장점이 지가 부하가 걸리면 멈춰요. 신호를 줘요. 어? 나 힘들어. 나 힘드니까 좀만 쉬었다 해줄래? 기계가 그렇게 해주니까 저 이거 날 돌릴 때도 지가 알아서 멈췄잖아요. 멈췄어? 어? 그 느낌이, 아, 이렇게 하면 멈추는구나. 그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못 자르는 거 아니었거든요. 잘 잘랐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요 카바를 안 띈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요 카바를 안 띈 상태에서 했더니 나를 자꾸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이 기계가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라고 생각했더니 이 날을 떼고 나니까 너무 편한 거야. 저 지금 2도날 꼬마대장 300mm 짜리하고 250mm 짜리 다 했는데 드론날로 이 특징을 살리긴 좀 힘들어요, 얘는. 왜냐면 요걸로 다 장착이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어깨밴드 이걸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벌써 부하를 잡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세밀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걸 느낄 수는 없었어요. 드론날 가지고 얘가 붕붕 뜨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는 없었어요. 그리고 어차피 ES 제품도 마찬가지고 오성 제품도 마찬가지고 제품군을 여러 가지를 형성을 하니까 저는 선의의 경쟁이 되면 참 좋겠다, 그 생각도 들어요. 요거 앞치마 있잖아요. 앞치마하고 이 밴드는 지금 예초기 사시는 분들은 서비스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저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예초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요 밴드 별도로 사시면 좀 가격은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요 앞치마도 그렇고 10벌 10벌 협찬해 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 10벌 10벌 받아서 제가 저희 그 신제품 소개란에 적어주시면 10분 추첨해서 두 개 세트로 해서 10분 추첨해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